자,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엔플러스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이엔플러스가 오늘 장 마감하고 지금 다섯 시인데 아직까지 따로 감사보고서 관련된 공시가 나온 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오늘 감사보고서가 나오거나 아니면 당장 다음 주 정도의 감사보고서가 나올 건데, 그러면 이 주체들은 어떻게 얘들이 내 빠져나갈지, 제가 그러면 여러분들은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고점에서 매도를 해서 최소한 손해를 덜 보고 빠져나갈 수 있는지 제가 이 부분 위주로 좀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지금 걱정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결국에 지금 이엔플러스가 가장 문제가 뭐냐면 불확실성이 있는 게 바로 지금 이, 이거죠. 감사 보고서. 그리고 또 어제 나왔던 게, 지금 보시 이틀 전에 나왔던 게 이 사채. 지금 전환사채 관련돼서 지금 이 원리금 미지급이 발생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결국에 이 공시가 나왔던 이유는 뭐냐면 지금 현금이 회사에 많이 없다라는 소리를 우리가 이 공시를 보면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미지급 금액을 보면요, 칠십억이에요, 칠십억. 자, 그리고 생각보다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엔플러스가 자기 자본이 지금 칠백구십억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팔 점 팔 퍼센트 이게 지금 미지급이 됐다. 이게 생각보다 비율이 좀 크다라는 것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알 필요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 지금 유상증자 관련돼서도 지금 계속 미뤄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지금 오월 십삼일 그리고 사월 이십사일로 납입일이 또 미뤄졌고, 그래서 이제 다음 달로 미뤄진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또 있고 이것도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미뤄졌고, 그래서 두 차례의 유상증자가 지금 미뤄지고 있다. 이것도 우리가 봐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또 가장 중요한 거 이거예요. 사실 이거요. 감사보고서. 감사보고서 제출이 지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게 저번 주 금요일날, 그러니까 칠 일 전에 원래 나왔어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안 나온 상태고, 그리고 결국에 이제 오늘로 낼 것 같았지만 지금도 아직까지 나오지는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거, 이 감사보고서 결과가 어떨까요? 저는 솔직히 의견 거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보시면 이거를 읽어보세요. 다른 기업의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 공시랑 다른 게, 보시면 감사 과정에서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력과 관련된 중요한 불확실성에 대한 결론을 내리기 위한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 증거를 제출을 지연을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 지금 한마디로 이 기업이 지금 그냥 말로 말하면 한계 기업에 지금 도달했다라는 소리예요. 그럼 결국에 이 제출을 지연한 게 이 정말 이 증거를 찾기 위해서 지금 지연한 걸까요? 아니에요. 이거 철저하게 시간 끌 거예요. 냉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러면 여러분들은 최대한 이번에 기회를 줄 때마다 나오셔야 된다라는 거를 제가 강조 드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백날 여기서 지금 차트 설명을 해봐야 이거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감사 보고서가 나와야 이게 올라가고 그리고 떨어지고 거래 정지가 되고 이런 게 결정되니까, 그 전까지는 절대 이 종목이 혼자 막 이렇게 갑자기 이천지 막 급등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거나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 말씀드린 게 뭐죠? 이 종목은 작전주예요, 작전주. 작전주라는 거는 결국에 지금 남아있는 사채권 애들이 분명히 있어요. 얘들 모를까요, 솔직히? 얘들은 감사보고서 결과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얘들은 그러면 지금 매도를 하고 나갔냐? 삼월 초에 한번 이렇게 던졌죠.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 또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 거래량이 많이 실리면서 내려갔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얘들은 결국에 우리가 흔히 아는 갑자기 뜬금없이 오르는 상폐빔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감사보고서 나오기 전에요. 감사보고서는 아마 이번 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저는 결국에 사월달 초 다음 주나 또는 다다음 주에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전까지 갑자기 올리고 나서 그날이나 그 다음 날에 어떻게 될까요? 거래 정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 갑자기 오르면 여러분들께서 저점 잡고 좋아할 필요 없이 그냥 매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만간에 상폐빔 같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상승 나올 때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제 문자 받고 투자 참고하실 분들은 문자 주세요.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이엔플러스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이엔플러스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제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 반드시 이번에 빠져나오셔야 된다. 그리고 뉴스들도 제가 보내드리긴 하지만 공시 같은 거 뜨면 바로바로 여러분한테 링크 보내드리면서 전자공시 볼 수 있게 제가 공유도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숫자 칠 남겨놓으시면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근거 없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미래 강세 주도주가 될 만한 종목 중에 저평가된 종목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나중에 이엔플러스를 정리하시고 들어가실 분들은 숫자 칠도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종목들도 같이 보내드리겠다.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따로 저는 리딩방 어디 카톡방이나 뭐 텔레그램 들어와야 정보 준다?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제가 이엔플러스 급등이 나올 때 얼마큼 얼마 가격에 비중 덜으세요 라고 문자 보내드리면 그때 여러분께서 매도하시고 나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 그래서 결국에 차트로 돌아갈게요. 자, 그러면 최근에 지금 이렇게 거래가 되면서 하락이 나올 때마다 거래량이 많이 실렸어요. 그럼 누가 많이 매도했는지 이거부터 일단 우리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볼게요. 제가 보시면 오늘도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실렸어요. 근데 보시면 지속적으로 지금 개인들이 매도하고 외인들이 또다시 한번 매수를 어제랑 엊그저께 했죠. 특히 오백 원대 떨어질 때요. 자, 근데 이 친구들은 그럼 왜 매수를 했을까요? 이거부터가 뭔가 의구심이 들어요. 일단은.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창구별로 한번 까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일단 키움에서는 싹 다 매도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 두 창구, 엔에이치랑 키움은요, 개인 창구예요. 이전부터 개인들이 저점에서 매수했다가 이거 아닌 것 같아서 지금 다 정리했어요. 특히 오늘 엔에이치에서 많은 매도했죠. 이게 결국에 내부자가 던진 게 아니라 지금 이 친구들은 개인들이 지금 아무것도 모르니까 당장 감사보고서도 안 나오고 이거 진짜 큰일 나겠다 하고 던졌겠죠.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 어차피 제가 여러분들 그 이엔플러스 내부자 창구라고 말한 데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요, 여기. 신한이요, 신한.
여기서 항상 주가를 급등시킬 때 항상 거래량이 많이 실리고, 그리고 항상 이 개인들이 팔 때 반대로 매수하는 창구기도 하고요. 자, 근데 이 친구들 오늘 매수 안 했, 오늘 매도 안 했죠? 어제는 더 많이 매수했어요. 자, 어제 이 똑같은 물량을 얘들이 가져갔네요. 그리고 오늘도 똑같은 물량을 얘들이 또 가져갔어요. 이게 여러분들 우연일 거라 생각을 하세요? 아니요. 이거 철저하게 작전 칠 수 있는 창구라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그럼 결국 이엔플러스 분명히 거래 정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분명히 작전이 들어오면 뜬금없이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오백 원에 파는 거랑 분명히 다시 한번 이렇게 오르면서 천 원대에 파는 거랑은 분명히 차이가 있겠죠. 자, 얘들은 분명히 내부적인 정보를 알고 있어요. 이전에 거래 정지되기 전에 폭등이 나왔던 종목들이 꽤나 많죠. 자, 우리가 예전에 한번 세종메디칼이라고 아세요? 자, 이 종목이요. 작년도 비슷한 시기에 거래 정지가 됐어요. 삼월 이십구일 날에 아침에 거래 정지가 됐죠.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얘들이 거래되기, 거래 정지되기 전에 그날 아침에 갑자기 상한가를 찍어버려요. 자, 근데 얘가 언제 거래 정지된지 아세요? 열두 시, 열한 시에 갑자기 거래소에서 조회 공시를 때려요. 너네 갑자기 감사보고서 거절설이 뜬다. 그러더니 여기서 갑자기 감사보고서를 내버리죠. 그래서 여기서 물량들 다 넘기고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이 아래 꼴에 보이시죠? 결국에 한 번은 작전을 칠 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웰바이오텍 볼까요? 자, 이 종목도 웃긴 게 뭐냐면 여러분 보세요. 감사보고서 지연 공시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을 정말 힘들게 이렇게 말려 죽였어요. 일주일 만에 반토막 이상이 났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 어때요? 하루 이틀 여기서 갑자기 얘들이 물량을 넘기기 위한 작전이 들어왔다. 그래서 저점 대비 사십 퍼센트를 아니죠, 팔십 퍼센트를 올려버린 거예요. 대단한 친구들이죠. 그리고 여기서 물량들 넘기고 여기서 장 끝나자마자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 공시를 때린 거예요. 자, 이엔플러스 어떻게 될까요? 이엔플러스도 여러분들 분명히 놔두면 거래 정지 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얘들 우리가 흔히 아는 이 상폐빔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결국에 작전 세력들 있으니까요. 얘들이 결국에 자, 여기서 나가면 얘들도 결국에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 얘들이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가를 올려서라도 자기가 빠져나가겠죠. 자기 돈 써서요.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지금 여러분들 매도를 제가 무조건 여러분들 신규 진입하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갖고 계신 것들은 조금 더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다음 주에 분명히 한 번은 급등이 나오면서 이 갭은 메꿀 거다. 이 갭이 얼마죠? 천 원이에요. 여기 정도까지 오면 여러분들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나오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짓고요. 많은 분들께서 지금 걱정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그때 여러분께서 매도하시면 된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답답한 분들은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이엔플러스 남겨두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